토요경마 일 경주 팔백 미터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리 팔백 미터 제주 토요경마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캡틴 전설, 바깥쪽으로는 구 번 어, 청마여제, 뒤쪽에서는 사 번, 육 번, 팔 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. 안쪽에 있는 일 번 캡틴 전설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빠르게 사 번 전승대기와 바깥쪽으로는 팔 번, 어, 십칠 번, 안쪽으로는 삼 번 도마, 그리고 육 번 푸른 신호가 가세합니다. 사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사 번 전승대기가 먼저 앞서면서 서서히 사 코너를 선행해 나가기 시작하고 일 번 캡틴 전설과 바깥쪽에서 육 번 푸른 신호, 팔 번 십칠 번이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결승은 하나씩 선주로입니다. 사 번 전승대기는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치고나는 팔 번 십칠 번 따라붙으면서 사 번, 팔 번 그리고 안쪽으로는 일 번 캡틴 전설이 다시 선두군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캡틴 전설과 바깥쪽에 있는 사 번 전승대기 그리고 팔 번 십칠 번, 이 번 대승요왕까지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. 일 번 캡틴 전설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사 번 전승대기 이 위까지 안쪽 치고는 이 번 대승요왕의 역주가 붙으면서 이 번과 사 번은 이 위 싸움을 펼칩니다. 선두는 일 번 캡틴 전설 잡고 있습니다. 이 번 대승요왕이 이 위까지, 사 번 전승대기가 삼 위로 일 번, 이 번, 사 번 앞서면서 결선 통합니다. 팔백 미터 일 경주였습니다. 일 번 캡틴 전설이 초반 중반까지는 앞섰습니다. 그러나 중반에는 이 위 싸움으로 밀렸다가